합니다가 함한 미다로 들려 음. 바랍니다 미다, 미다로 들려 니다가 씁니다도 아. 씁니다가냐 씀 미다로 그러니까 아, 네. 그러니까 이거지 글 글자를 또박또할 필요가 없어 자기가 발음이 이미 좋은데 음. 일부러 거기다 풀어서 더뭘 힘을 줄 필요가 없다니까 음. 그 저번에 말씀드렸만 많이 힘은 빠졌는데 음. 이게 어려운 거예요 힘을 주는 것도 <laughs> 어려운데 요 힘을 빼는 것도 어려워 <laughs> 자기는 지금보다 더 빼도 되나 그럼요 어. 더, 더 빼면 되지 말라고 누가 유언을 안겼어? 예, <laughs> 네. 아 아니 많이 뺐어 많이 뺐는데 더더 더 빼야 그래야 한 미다가 한 미다로 어. 들리지 마지막 글자 부드럽게 해주시고요. 네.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, 그러니까 한 씬이 있으면 네. 이제 앞으로 오디션 보면 씬을 현장에 봤잖아요. 네. 그 무조건 세 개로 나누세요. 전 받자마자 세 개로 나눠버리거든요 아홉 아홉 줄이다. 그럼 난 받자마자 그냥 머릿속 계산을 삼삼삼 이렇게 나눠 버려요. 만약 열 문장 다 삼삼사 이렇게 하거든, 그러면 세 번째 줄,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줄이 핵심 문장이야. 여기도 보면 딱 나와 있어. 이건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맨날 하는 거잖아. 분여자, 분여자, 분여자 살인 사건. 그 다음에 가장 유력한 분여자 가장의 두1차 핵심어고요. 후반부에 가면은. 그 그거 있잖아 뭐 정의 의 법정에 있다고 쪼쪼 떠든 거 있잖아 그 배심원한테 뭐라고 얘기하는 거 근데 이게 이거는 문신이더 길지 그 핵심 문장에서 빡 힘을 주셔야 돼 오디션 가면은 그리고 앞부분은 부드럽게 시작하셔도 되고 지금은 강약이 없어 너무 목소리 다, 다 좋은데 이제는 살살 그러니까 퍼센테이지상으로 대본 하나에 약2 0에서25% 사이는 가볍게 훌훌 쳐버려야 돼. 그러니까 나는 독백을 그냥 만약에 현하게 주면요. 난첫 대사는 흘려 쳐버리거든 그냥. 인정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게 좋아. 물론 세게 갈 수도 있지. 인정합니다. 해도 좋은데, 어, 상황에 따라서 딱 봐서 안 되겠다 싶으면 아니, 안 되겠다 싶으면. 그냥 첫 대사는 부드럽게 가는 게 편하지 않을까? 사람마다 틀리긴 해. 그냥 오디션당 들어가면 아무튼 여러분은 최악의 상황을 상정해야 돼. 뭐딱 들어가면 여러분은 주목할 거 아무도 주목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들어가면 주목을 해도 마음으로 주목을 한다고. 그 주목도 안해 힘들어가지고 걔들이. 그딱 있으면 이제 아주 싼그갑분싸라고 그러잖아. 그싼그 그 느낌이 쫙. 근데 그거에, 그거에 제압되면 안 돼. 싹들어가지고내 호흡대로 치고 들어가야 돼. 인사 딱한 다음에 빨리 세 문장, 처음, 중간 끝, 시작, 중간 끝. 그 사이드 필던가 아니면 아무튼 그 시나리오, 그 작법. 대로 딱세 부분을 나눠서 그러니까 저기 뭐야 시작 중간 끝에 시작과 중간 사이의 경계선 그러니까 네 번째 문장이나 여섯 번째 문장을 노려야지.